다음 중 일반 기업회계 기준상 무형자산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, 무형자산은 아, 특징이 뭡니까? 형태가 없죠. 따라서 인식하기 위한 요건, 먼저 무형자산으로 아, 식별이 가능해야 된다 이겁니다. 그리고 기업의 통제, 즉 기업의 관리를 하고 있어야 돼요. 그 다음에 미래 경제적 이익, 결국 미래 회사에 아, 부를, 돈을 갖다 주는 것으로 우리 무형자산의 인식 요건으로 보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요 세 가지 요건이 무형자산 인식 요건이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두 번째 보시면 내용연수가 독점적 배타적 권리를 부여하는 관계 법령에 따라서 이십 년을 초과하는 경우에, 즉 만약 법령에 따라서 삼십 년을 줬어요. 그러면 상각기간은 이십 년을 초과할 수 없다. 이게 잘못됐죠. 만약 관계 법령에 따라서 이십 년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그 초과하는 기간에 우리 상각하면 됩니다. 근데 만약 아, 아, 이런 게 없어요. 관계 법령에. 이럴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이십 년을 초과할 수가 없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잘못된 표현이죠. 그 다음에 세 번째, 무형자산의 잔존가치는 아, 형태가 없죠. 그러니까 우리 아, 잔존가치는 없는 것을 원칙으로 하게 돼 있어요. 그 다음에 내부적으로 창출한 브랜드, 고객 목록, 이와 유사한 항목에 대한 지출, 즉 내부적으로 내부 창설 영업권은 자산 계상을 인정하지 않아요. 외부 구입 영업권에만 우리, 아, 우리 무형자산으로 인식할 수 있다는 거. 그러니까 이렇게 내부적으로 창출한 아, 브랜드 이런 것은 무형자산의 요건을 충족할 수가 없습니다.